무엇인가요? 성탄의 주인공은 예수님이십니다. 아멘. 성탄의 주인공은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면 지난번 말씀을 한번 뒤집어 봐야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살펴보게요. 영접에 관계된 말씀을 드리면서요. 영접하지 못한 사람 세 사람, 그리고 영접한 사람 세 사람, 그리고 나에 대해서 말씀을 본 적이 있어요. 기억이 날까요? 기억이 났으면 좋겠습니다. 영접하지 못한 사람, 헤롯, 제사장과 서기관, 여관 주인은 예수님을 영접하지 못했습니다. 영접한 세 사람이 있습니다. 한 사람은 동방박사들, 그리고 두 번째 사람은 안나, 세 번째는 목자라고 합니다. 문제는 누구예요? 7번이 문제라고 했어요. 일곱 번째 사람은 특별한 사람인데 이 사람이 영접하지 못했으면 불행한 것이고, 영접했으면 그래도 예수 안에서 행복한 사람인 것을 믿습니다. 이 말씀이 지난번까지 말씀인데 그 말씀이 이해가 되어져야 오늘 말씀이 이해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말씀 제목이 뭐냐면 오늘의 주인공은 누구입니까? 라는 거예요. 오늘의 주인공은 누구라고요? 성탄의 주인공은 예수님이십니다. 성탄의 주인공은 성령님이십니다. 성탄의 주인공은 이제 눈치껏 해야죠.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이 그렇게 전개될 거예요. 성탄의 주인공은 예수님, 성탄의 주인공은 성령님, 성탄의 주인공은 하나님. 오늘 또 문제가 있어요. 오늘 또 뭐냐면 4번은 나예요. 나. 내가 주인공인 사람은 없습니까? 혹이라도. 그러니까 잘 한번 살펴보라고요. 성탄 때 주인공은 예수님이라고 했는데, 성탄 때 주인공은 성령님이라고 했는데, 성탄 때 주인공은 하나님이라고 했는데, 성탄의 주인공을 지금도 나로 삼고 있는 사람은 없는가를 잘 보라고요. 가끔씩 사람들이 그런 얘기합니다. 나 아니면 안 돼 하는데요. 나 아니고도 얼마든지 됩니다. 나 아니고도요. 그런데 우리 자신들이 기억해야 될 것이에요. 나는 나대로 역할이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 교회의 주인공이 누굴까요? 교회 주인이? 답을 정확하게 못하네요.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믿습니다. 그럼 저는 중요하지 않나요? 그러지 않나요? 저는 저대로 중요하고요. 여러분은 여러분대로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 주인공과 달라요. 성탄의 주인공과 다르다고 우리는요. 우리는 뭐냐면 피조된 존재로서 저는 저대로 중요하고요. 안수 집사님은 안수 집사님대로 중요하고요. 권사님은 권사님대로 중요하고 집사님은 집사님대로 중요하고 성도님은 성도님대로 중요합니다.
아멘 아니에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믿습니까? 그 사실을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곳에 온 사람들도 중요하지만요, 오지 못한 사람도 중요해요. 왜요? 하나님께 또 그들을 자신을 기다리고 있거든요. 사랑하는 내 아들아, 사랑하는 내 딸아, 내가 너의 마음을 안다, 너의 형편을 안다, 내가 너를 위해서 기도하마 라는 그 세미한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정리를 딱 하시라고요. 성탄의 주인공은 누구라고요? 네, 이제 나는 4번이니까 좀 내려놓고 성탄의 주인공은 예수님. 그리고 성탄의 주인공은 성령님. 성탄의 주인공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럼 나는 중요하지 않아요? 나도 중요하다고요. 우리 교회 안에서 이 교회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지만 그러나 목회자는 목회도 중요하고 사모는 사모대로 전도사님은 전도사님들 중요하다고요. 각자 각자 맡겨진 역할과 사역에 대한 분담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가정에서 사남 사녀인 가정이 있었습니다. 어머니 생신인데 가족들이 다 모였습니다. 사남 사녀니까 몇 남매인가요? 8남매가 모여서요. 어머니 생신 축하를 위해서 많은 자녀들이 모였어요. 시집가고 장가갔으니까 얼마나 사람이 많겠습니까? 굉장히 많지요. 그런데 음식을 먹는 것까지 좋았어요. 음식을 열심히 맛있게 먹고 나서요. 나중에 설거지할 때 보니까 사람들이 보여지지 않아요. 설거지 통 속에 누가 들어갔을까요? 그날의 주인공인 생신을 맞이한 어머니께서 그 설거지통에 앉아서 열심히 닦고 쓸고 합니다. 그러니까 손주 한 명이 그 얘기를 했어요. 오늘의 주인공이 누구냐라는 겁니다. 그런데 자녀들이 뭐 하냐면요, 며느리도 있고 사위도 있고 아들도 있고 딸도 있는데 그 사람들이 뭐가 하냐면 한쪽에 앉아가지고 그림책 있지요. 잘 모른가요? 잘 몰라요? 그림 공부하고 있어요, 거기에서. 손주들은 손주들 때문에 놀고 있는데, 그런데 그 설거지를 누가 하고 있다고요? 시어머니인 또 그 어머니가 그 설거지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어머니가 불평 한마디 안 씁니다. 왜냐하면 자녀들을 보니까 기분이 좋았지요. 그래도 그날은 누구를 위한 날이에요? 그날은. 그러니까 그날의 주인공이 누구라는 겁니까? 그날의 주인공은. 그날의 주인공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자기의 어머니고 자기의 시어머니고 그분이거든요. 그분. 그러니까 여기서 혼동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이 누구냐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목이 두 가지죠. 성탄의 주인공은 예수님입니다 라고 고백을 하지만 그러나 질문 자체가 빠져있지요. 오늘의 주인공이 누구인가 라는 질문을 먼저 여러분이 딱 적어놔야 돼요. 제목 앞에다가 오늘의 주인공은 누구인가? 답은 거기 나와 있잖아요. 성탄의 주인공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고 성탄의 주인공은 성령님이십니다. 성탄의 주인공은 하나님이십니다. 4번은 중요한 사람이지만요, 여기서 논하지 않는다고요. 왜냐하면요, 그 사람은 그 사람들 중요한 역할과 임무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아이들에게 물었습니다. 오늘 무슨 날인가? 성탄절이 뭐 하는 날인가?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요, 산타 할아버지의 생일날이래요. 그렇게 믿고 그렇게 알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세상 사람들이 그런 건 좀 괜찮은데 교회를 다닌 사람들마저도 그렇게 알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안타까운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뭘 생각하라는 거예요? 이 성탄의 주인공이, 오늘의 주인공이 누구인가를 잘 생각하는데 성령 하나님 그리고 예수님, 하나님이 누구인가에 대해 철저하게 알아야 그 사람들이 오늘의 주인공이 누구인가를 고백할 수 있겠지요. 국어사전에 봤습니다. 그랬더니 주인공에 대해서 그렇게 얘기합니다. 사건을 이끌어가는 중심인물이래요. 연속극이지요. 드라마 있지요. 드라마에서 그 사건을 주도적인 역할을 하는 사람이죠. 그 사람이 주인공이래요. 그 사람이. 그런데 반드시 주인공이 빛나려고 어찌해야 될까요? 조연급인 사람들이 빛나야 돼요. 조연급인 사람들이 감초 역할을 하면서요, 그들 자신의 숨겨진 존재인 것 같지만 그들 역할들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다시 말씀을 드리면 예수 그리스도가, 그리고 성령 하나님이, 그리고 하나님이 빛나려고 하면 조연급인 누가 빛나야 돼요? 우리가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할 때에 그곳에 성령님 그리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가 빛난 줄로 믿습니다. 세 가지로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첫째 주인공이 누구라고요? 첫째 주인공은 예수님이십니다. 라는 겁니다. 예수님. 그래서 성탄절의 주인공은 예수님이에요. 성탄절의 주인공은 예수님인데 예수님 없는 성탄절은요, 무가치한 겁니다. 장식이 아무리 화려하다고 해서요. 그리고 아무리 비싼 것으로 도배를 해놓고 비싼 것 난리법석을 피운다 해도요, 그것에 예수님이 계시지 않으면 가치가 없다라는 거예요. 아무리 그 사람이 고급스럽게 살고 있다 할지라도, 아무리 멋지게 살아가고 화려한 모습을 하고 살아간다 할지라도 말로 자체를 보니까요, 그렇게 행복해 보이지가 않아요. 왜 그럴까요? 예수님이 계시지 않는다라면 그렇습니다. 그래 특별히 이 시간에 철저하게 기억을 하자고요. 계속 반복될 거예요. 성탄의 주인공이 누굽니까? 물어보면 대답을 정확하게 해야 돼요. 다시 묻습니다. 성탄절 주인공이 누구라고요? 예수님.
여러분 가정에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가정의 주인이 누구냐라는 겁니다. 여러분 사업장의 주인이 누구냐라는 겁니다. 이 주인이 잘못되어져 버리니까 늘 뭐예요? 서로 주인 되려고 서로 머리 되려고 다툼이 생겨나는 거죠. 그러니까 철저하게 먼저 고백하시라고요. 성탄의 주인공이 누구라고요? 예수님. 믿습니까? 그럼 묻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일이 대체 무엇일까요? 이 세상에 오셔서 하신 일이. 1장 21절 말씀에 보니까 나왔지요. 예수님이 오셔서 하신 일이 뭐라고요? 1장 21절 말씀 읽어볼까요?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라, 구원할 자임이라 하니라. 구원할 자. 그러니까 예수가 누군가 물어보면 반드시 그렇게 대답해야 돼요. 구원자입니다 라고 고백을 해야 돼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은 다른 것 아니에요. 제일 먼저 구원에 대한 선물을 우리 가운데 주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요. 예수님이 하신 일 가운데 첫 번째는 구원자였고요. 22절 말씀에 나옵니다. 두 번째 말씀은 같이 읽어볼까요? 이 모든 일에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두 번째 말씀은 뭐냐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건 뭐냐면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셨다라는 사실입니다. 믿습니까? 구원자. 그리고 두 번째 뭐라고요? 말씀을 성취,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성취, 말씀을 이룬다는 건 뭐냐면요, 구약 성경에 이미 이 말씀들이 예언되어졌어요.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실 것이다 라고 예언되어졌는데 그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약속에 대한 성취로 이 땅 가운데 오셨다라는 그런 사실입니다. 세 번째, 구원자고, 두 번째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오셨고, 세 번째는 뭐냐면요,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죄인인 또 여러 가지 단점 많고 허물 많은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이 시간에 오셨다는 사실을 잃어버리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를 알아야 되겠죠. 성탄절의 주인공이 누구라고요? 예수님. 그러면서 알아야 될 게 뭐라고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에 대해서 알자라는 거예요. 그 목적을 모르면 안 된다고요. 그 목적을. 그러니까 그 세 가지를 잘 기억하라고요. 하나는 구원자, 하나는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또 하나는 뭐예요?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셨다라는 사실.
믿습니까? 그것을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성탄의 주인공이 누구인가를 분명하게 알지요. 그분이 와서 이렇다하게 역할을 못했다면 세례요한보다 못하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사야 선지자보다 못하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엘리야나 엘리사보다 못하다면, 모세보다 못하다면 아무런 가치가 없는 거지요. 그런데 그분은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하지 않았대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셨답니다. 이걸 세자로 뭐라고 할까요? 성육신, 도성인신, 인카네이션 그렇게 말씀하지요. 그러니까 그 은혜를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성탄절 주인공이 누구라고요? 성령님이십니다. 믿습니까? 그 고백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알아야 돼요. 이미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의 주인이라고 하면서 예수님이 하신 일이 뭔가 알았잖아요. 그런데 마찬가지로 여기서도요, 성령의 주인이시라면 성령님이 하시는 일이 무언가를 알자라는 겁니다. 대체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성령님은 무슨 일을 하시는가? 두 가지를 하십니다. 하나는 뭐냐면요, 성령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은 자에게 자유를 주십니다. 자유를 주십니다. 그 말씀이 어디에 나와 있을까요? 로마서 8장 말씀에 나왔어요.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그러면서 얘기합니다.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그게 자유예요. 죄와 사망의 법에 너를 해방하였느니라. 그 말씀이 뭐라고요? 자유라고요. 이제 구속하거나 얽매이거나 끌려다니거나 종속다닐 필요가 없어요. 그전에는 뭔가 신통방통하다 보면 거기에 매달렸지요. 그러나 결단코 그렇지 않습니다. 성령 하나님은 반드시 일간도 요구하는 게 있어요. 우리의 땀도 요구하고, 우리의 지혜도 요구하고, 우리의 재능도 요구하고, 우리의 열심도 요구하고요. 금나월의 뚝딱이 아니라는 겁니다. 아무나에게 아무렇게 응답하지 않습니다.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들, 오늘 또 성령 하나님 도와주지 않으면 안 됩니다라는 그 사실이 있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오늘 또 그분이 나를 도와주지 않으면, 오늘 또 성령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지는 나는 밤에 잠을 자지 못하고 나는 음식을 먹어도 맛을 잃어버리고 어떻게 살아야 될지 전전긍긍할 수밖에 없습니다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 시간에 성령 하나님을 직접적으로 만나는 귀한 축복이 나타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왜요? 그분이 우리 가운데 오셔서 뭐 했다고요? 자유를 주셨다고요. 생명의 성령의 법 안에서 이제는 그 은혜 가운데 들어갈 수 있는 축복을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심을 믿습니다.
그 다음에 또 성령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 하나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요, 두 번째로 새 주인이 되어서요, 성도의 마음을 지배하십니다. 그러니까 이 시간에 철저하게 내가 그동안 지배해서 내가 끌고 다녔다면 이제 성령 하나님 나를 이끄시옵소서, 나를 인도하시옵소서. 그러니까 우리는 뭐냐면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지배한다. 그 다음에 앞에 나온 게 뭐예요? 인도한다. 그리고 또 나와 있는 게 뭐예요? 새 주인이다. 이제 나의 주인이라고요? 성령님. 누구의 인도를 받아요? 성령님. 누구의 지도를 받아요? 성령님. 성령 하나님의 지도를 철저하게 받는 귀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쳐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의 마음을 지배해 줘야 돼요. 그전에 내가 판단하고 내가 결정하고 그러면서 누군가가 좀 잘한다고 하면 그 사람을 따라갈 때가 있었지요. 그런데 사람이 표본이 되면요, 그 사람 때문에 실망할 가능성이 상당히 많거든요. 이 시간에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는 귀한 축복이 우리 가운데 넘쳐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성령 하나님께서 내 안에 들어오십니다. 모셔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모셔드릴 때에 그분은 결단코 우리의 영혼을 고쳐주고 우리의 마음을 고쳐주고 우리의 생각을 고쳐주면서 우리의 육신을 새롭게 하시는, 그래서 우리 가운데 자유를 허락해 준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 보면 요셉이 결혼을 합니다. 약혼을 합니다. 그런데 난데없는 소리가 들려오지요. 정혼했을 뿐인데 약혼했을 뿐인데 어떻게 합니까? 잉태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요셉이 어떤 사람이었어요? 말씀 속에 보니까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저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 잘 때 누가 나타납니까? 성령이 나타나서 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천사가 나타나서 하는 얘기가 있지요. 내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 말라. 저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게 성탄의 핵심이라고요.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셨지만 그러나 그분은 뭐라고요? 성령으로 된 것이래요. 성령으로. 그러니까 다르다는 겁니다. 이 땅 가운데 오신 예수님을 진정한 마음으로 믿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성령 하나님은 안 될 일을 되게 만들어 주시고요. 성령 하나님은 불가능한 일을 가능하도록 만들어 주십니다. 무엇이 힘들고 어렵습니까? 무엇이 안 되고 무엇이 안 돼서 망설이고 고민됩니까? 그때 어떻게 하라고요? 성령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고요. 성령의 지배를 의지하는 귀한 축복이 우리 가운데 넘쳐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성탄의 주인공은 하나님이십니다. 다시 1번 성탄의 주인공 예수님, 성탄의 주인공 성령님, 성탄의 주인공 세 번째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게 잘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이 대체 어떤 분이냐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이 땅 가운데 보내주셨을 뿐만 아니라 성령이 역사하도록 하신 분이 누구냐면요, 하나님이셔요. 하나님의 존재는 중요하죠. 이 땅 가운데 보내셨다. 그리고 성령의 역사가 되도록 날마다 윤활유 역할을 누가 한다고요? 하나님께서 하신다라는 겁니다. 21절 말씀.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아멘. 그러니까 그 말씀의 핵심은 뭘까요? 임마누엘이에요. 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을 받고요, 성령이 하시는 일을 받는데요, 하나님은 대체 무엇을 할까요? 임마누엘. 임마누엘. 줄을 딱 그어놓고요, 그 뜻이 뭐라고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그리고 우리가 대림절 첫째 주일 본 것도 있어요. 성탄은 누구에게 온다고 했어요? 성탄은 기다리는 자에게. 성탄은 누구에게? 준비된 자에게 오십니다. 라고 말씀을 나눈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노트에 그렇게 기록되어져 있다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준비하고 은혜를 사모하는 사람들에게 이 땅 가운데 오셔서요, 그들과 함께 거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창세기를 알려고 하면 족보를 알아야 된답니다. 족보 가운데 중요한 사람이 나오지요. 야곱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아브라함이 나오고요, 이삭이 나오고 야곱이 나오고 요셉이 나오지요. 근데 야곱에게 있어서 중요한 말씀이 하나 나와요. 꼭 적어놓고요, 암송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창세기 말씀이에요. 창세기 말씀. 창세기 말씀 가운데 28장 15절에 기록된 말씀을 잘 보시라고요. 창세기 28장 15절 말씀. 암송하시라고요. 나중에 찾아 줄을 딱 그어놓고요, 별표 딱 해놓고요, 암송하시라고요. 한번 읽어보십시다. 시작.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 가운데 돌아오게 할지라. 그런데 그것이 끝이 아니에요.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그럼 그 말씀 어떻게 하라고요? 찾아서 줄을 긋고 암송하시라고요. 그 말씀 자체를 찾아서 줄을 긋고 암송을 다 아껴놓으시라고요. 어디라고요? 창세기 28장 15절에 기록된 말씀.
제가 전에 부목사 할 때 대신방 가서 말씀을 나눈 적이 있습니다. 그때 어떤 교사 선생님 계시는데요. 그 심방을 참석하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밤늦게 전화를 했습니다. 오늘 심방 참석을 하지 못했는데 말씀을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했더니 그래요. 뭐라고 하냐면요. 나도 말씀을 받을 자격이 있냐라는 거예요. 그래서 같이 말씀을 나눴어요. 그 말씀 자체가 그거예요. 창세기 28장 15절에 기록된 말씀이에요. 근데 그 가정에 기도 제목이 많았거든요. 돈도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그 나름대로 혼자 누릴 거 다 누리고 있었는데요. 마음속에 공허함이 있어요. 풀리지 못한 문제를 가지고 있었어요. 기도의 제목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 말씀에 의지합니다. 창세기 28장 15절 말씀을 받았더니요. 그 말씀 속에서 큰 은혜를 받아요. 그러니까 전화기 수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소리가 뭐냐면요. 눈물을 흘리는 것 같아요. 왜요? 그 말씀 속에서 그 자신이 은혜를 받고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한다. 내가 너를 떠나지 않는다. 나는 네 편이다 할 때 그 자신은요. 큰 힘을 얻어요. 마찬가지로요. 우리 성도들에게도 이 말씀이 은혜가 되고요. 크나큰 힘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사야 41장 10절 말씀도 중요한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보십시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말씀하십니다. 송구 영신 때 이 말씀 뽑을지 몰라요. 이 말씀 누군가를 뽑았으면 쓰겠어요. 함께한다, 돌본다, 지킨다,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는 그 말씀 자체가요. 이사야 41장 10절에 기록된 말씀이요. 누군가는 어떤 가정에 이 말씀을 뽑았으면 좋겠어요. 지난번 송구 영신 예배 때 받았던 말씀들이 여러분 생각나십니까? 사람들이 그 말씀을 중시 여기지 않는 것 같아서 좀 안타까웠습니다. 그러나 이제 거의 다 지났고요. 그러나 다시 한번 액자를 꺼내도록 하십시오. 그러면 잘 보라고요. 과연 내가 1년 동안 받았던 말씀이 뭔가? 내가 얼마만큼 말씀을 의지했는가? 그리고 기대하시라고요. 어떤 말씀을 보게 될 것인가? 어떤 말씀을 내가 받게 될 것인가? 준비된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또 말씀으로 역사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요한 웨슬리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분이 이 세상을 떠나면서 마지막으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내가 가장 행복했던 순간은 하나님이 날마다 나와 동행하신 순간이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의 주인공이 누구십니까? 예수님. 오늘의 주인공이 누구십니까? 성령님. 오늘의 주인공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그 사실을 믿고 고백하는 귀한 축복이 우리 가운데 넘쳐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